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후쿠오카 패치입니다. 미국을 떠나서 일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젖같은 미국, 난 오늘부터 일본으로 가겠어. 오늘은 아우디 RS7. 요새 아우디가 이렇게 마음에 드네. 기분 탓인가 이게? 속도 봐, 속도 봐, 속도 봐. <laughs> 아니 속도가 미쳤는데? 아니 세단이 이렇게 빠르기가 있는 거야? 아, 이거 일본 가기 전에 이거 한번 테스트 받아봐야겠다. 잠깐, 잠깐, 잠깐! 아, 내가 또 이런 거 지나칠 수가 없어요. 관광객 손님이 얼마나 타 있나? 두 분. 두 분 정도면 충분하지. 아, 잠깐만요. 씨발, 꼈다. 병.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못 참아. 이건 못 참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씨발놈아! 그만 좀 해! <laughs> 아, 나 이 새끼부터 죽여야겠어. 이 미친 새끼 이거. 멈추라면 멈춰야 될 거 아니야. 사람 말이 빨갛지가 않아서 네가 처음 맞는 거야. 아니, 그래도 좀 고객님들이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체면 치레를 좀 하면서 일단 첫 번째 코스로다가 좀 야무지게 오래간만에 저기 가줘야지, 가줘야지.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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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씹새끼야! 내가 이래서 미국 떠나려는 거야. 이 뭐야 이거는. 이거 그거잖아. 이 씹새끼들 이거 타면은 애새끼들 존나 온다고. 아, 이것도 보여줘야 되나? 기다려봐. 보여줄게 여러분들. 뭐 나한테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너니?
이 새끼들 봐라. 어휴 씨발 뭐야 뒤에서. 야 잠깐만, 야 이건 아니잖아. 야 아니 이건 나오게 해줘야지 개새끼들아. 아니 씨발. <laughs> 이건 계획이 없는 건데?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건 계획이 없는 거야. 아니 개 병신 같은 새끼들. 아, 이 나가면 이거 무조건. 아니 씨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개새끼들아. 후! 오지마. 너 뭐야? 오지마. 오지 말라 그랬어. 이 새끼들 의외로 치밀하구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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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이게 왜 이렇게 안 맞아? 됐다. 아, 나 이 정도까지 올 줄은 몰랐네, 씨발. 아, 깜짝 놀랐다. 아니, 왜 여기 또 문이 닫혀 있어요? 되는 일이 하나도 없구만. 자, 갑니다. 과연 얼마나 속도가 나올 것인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좋고 좋고 올려! 가자! 자, 벌써 200 가까이. 야, 이거 빠릅니다. 빨라요. 자, 280, 290, 300, 310, 320, 330. 아! <laughs> 340은 안 될 것 같습니다.
What is this bullshit?
330 정도면은 그래도 뭐 세단이 330 나오는 게 어딨어. 미쳤지. 안녕. 사람이 얘기를 하면 좀 아는 체라도 해, 이 새끼야. 어, 뭐야, 씨발. 뭐야? 저리 가. 나 한 번만 봐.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안 쏠게, 안 쏠게. 가, 가, 이 개새끼야. 알았어, 알았다니까. 알았다니까. 나 너 죽이고 싶지 않아. 아, 씨발. <laughs> 알았다니까. 나 물속에 들어간다. 나 물속에 가. 뭐야? 병신. 수영도 못하지, 이 새끼야. 못하지롱, 못하지롱, 못하지롱. <laughs> 헤이, 헤이, 가라고. 너 죽이기 싫다고, 이 새끼야. 이거는 이 개탓이에요. 전 분명히 가라고. 아휴, 보내줄게. 나 분명히 얘기했다. 가라. 비행기가, 비행기가. 그래, 뭔가 좀 이건 좀 일본제 비행기 같으니까 이걸로 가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곧 있으면 일본에 도착하오니 초밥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어나서 대기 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다다다따따다따따따다따다다 따다다. 침착하게.
그렇지. 후쿠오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돌아다녀 보자고. 아, 뭐야, 복숭아. 어? 뭐 일본어를 읽을 순 없지만 이제 뭐 공항과 여러가지 일본제 건물들이 있습니다. 와, 이렇게만 보니까 무슨 고속도로만 가보니까 일본제 느낌이 확 나네. 아, 일본 고속도로 타면 이렇게 돼 있는 건가? 야, 근데 나 지금 역주행하고 있는 것 같다? 화살표 방향이. 하지만 아무도 없으니까 괜찮아요. 그래도 뭐. 와, 강! 야, 후쿠오카에 강 있냐? 이렇게? 와, 멋있다. 어? 나도 이렇게 보니까 멋있네. 나도 후쿠오카 실제로 다녀와봤거든. 이제 후쿠오카 가면은 뭐 후쿠오카 타워라든지 그런 데 가봤는데 그 여기 있나? 와, 이거 보니까 일본 가고 싶다. 가서 스시, 라멘, 텐동 이런 거 먹으면서 이렇게 길거리 여행하면 진짜 좋은데. 여기는 무슨 원전 같다. 여기는 <laughs> 왜 이렇게 원전 느낌이 나냐? 야, 저긴가 보다. 저기가 후쿠오카 타워 있는 데 같은데? 달려! 아니, 후쿠오카 타워 이렇게 안 생긴 것 같은데? 이게 후쿠오카 타워인가? 저게 후쿠오카 타워라고 치면은, 야, 관람차가 있었네? 아니, 고속도로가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 와, 잠깐만. 자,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자, 하나씩 좀 다녀보자고. 여기는 이제 편의점인데 퀄리티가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 쓰레기 퀄리티 있는 거는 이해 좀 부탁 좀 드리고. 야, 일본 여러분들 이런 게 무서워. 덩그러니 있는 이 도로, 거기에 비까지 온다? <laughs> 어? 이거는 가다가 진짜 무슨 귀신 나올지도 모른다니까. 계십니까? 계십니까? 이러면서 가야 돼. 어? 아, 씨발! <laughs> 아, 어두워가지고 안 보였잖아.
자, 가봅시다. 여기는 고속도로 좀 위주로다가, 아니 부실공사 새끼들 뭐야 이거. 이쪽으로 가란 얘긴가? 야! 가지 말라는 거잖아 이 씨발. 아니 가지 말라는 거잖아. 이걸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아이씨, 잘못 왔다. <laughs> 완벽했다. 아니 나한테 왜 그래 이 개새끼들아. 아니 <laughs> 나도 가고 싶다고. 나도 가고 싶다고. 저기 막다른 길이라고. 험난하다 험난해. 여기로 가면 내가 봤을 때 또 씨발 어디 뭐 도로로 빠질 것 같으니까 저쪽으로 가자. 그리고 여기는 고속도로가 이제 쭉 끝까지 끝밖에 없는 건가? 저기 제가 미안했습니다. 저기 그 미국으로 돌아갈래요. 제가 그 너무 섣부른 판단이었습니다. 여기 뭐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 못 살아, 여기 못 살아. 하지만 여기는 왠지 가보고 싶은 느낌인데? 불안하다. 가지 말라는 뭐 이렇게 뭐 신의 계시가 있는 건가? 그래도 남자랑 한번 가봐야지. 그래 그래, 그게 맞았어. 가지 말라는, 아니 이거 뭐 성의가 너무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아니 무슨 세트장을 갖다 놨어. 여기 일본 아니지? 여기 세트장이지? 저 미국 갈게요. 더 이상 못 참겠습니다. 저 미국 가겠습니다. 예예, 저 미국으로 바로 비행기 빨리 전투기로 가, 전투기로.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 우! 잘 있어라! 야, 근데 어디까지 나와 있는 거야 이게? 잠깐만. 아니 크기는 오지게 커. 와, 그래. My country! My country! 아, 여기 있구나. 너무 급한데, 너무 급한데. 야! 야! 노란 색깔! 야! 아! 어! 아니 이 새끼가 이거.
오늘 여러분들 선전포고 때리겠습니다. 내가 이 능력까지는 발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자, 들어오라 그래. 들어오라 그래. 나의 신기한 능력을 보여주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새끼들이 말이야. 동물로 변하는 총 들어봤나? 어? <laughs> 동물로 변하는 총 들어봤냐고? 들어와. 아, 씨발. 너무 깝쳤나? 오늘은 즐거운 동물농장. 동물농장. 후후후후후후후. 야, 뭐가 다 있네. 다 있어. 야, 뭐 상어 뭐야? 아니, 저 개새끼는 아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한 방씩만 쏴야 되나 이게? 그렇지, 그렇지. 개떼들이 이거. 그렇지. 모두 다 개돼지가 되는 거야. 아, 아씨, 맞추기 왜 이렇게 힘들어. 뭐야? 오늘 벌을 많이 받네. 자, 일본 대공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TSD 좀 맛봐야 돼. 하나씩 타길 바라겠습니다. 야야야야, 갈리지 말고 새끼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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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다들 일로 오시길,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기요, 여러분들, 아직 가란 말이 안 했습니다. 저기 <laughs> 왜 나한테 꼬라박고 지랄이야. 자, 출항 준비하세요. 자, 그러지 마시고. 자, 또 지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러지. 이 개새끼들 꺼져 그냥.
안돼 안돼, 이 씹새끼들은. 문 열어. 타세요 타세요. 한 새끼 또 뭐야? 그새 씨발의 프로펠러에 갈렸네. 갑니다. 일본 공습 갑니다. 힘주고 간다! 완벽하구만. 여기는 참새, 여기는 참새. 응답 바란다. 앞에 안 보이는구만. 우리들은 일본을 싸그리 조지러 간다. 출발! 우! <laughs> 달려! 왜 PTSD 오나? PTSD 와! 모두 나가 준비하시게.
Jesus!
나가 준비! 내려 이 새끼들아! 이 새끼들, 야, 내리게 할 방법이 없는데? <laughs> 하! 나 먼저 내린다! 하나씩 내려! 애들아! 내리라고! <laughs> 아니, 내리라니까 왜 안 내렸어? 나처럼 깔끔하게 내려야지.
Oh, fuck.
아, 이 새끼들 이거 씨. 결국 <laughs> 남은 건 나밖에 없는 건가?